네, こんにちは。今日はいかがですか? 자, 오늘은 きっと에 나, 에 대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석을 틀림없이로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나가겠지만 必ず, ぜひ 이렇게 비교를 세 개를 해 나가면서 나가겠습니다. 자, 必ず와 가장 헷갈릴 수가 있어요. 거의 같이 쓰입니다. 그리고 결의, 의지 뭐 이런 거에서는 必ず와 바꿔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이 헷갈릴 수 있어요. 포인트는 きっと는 주관적인 확신이 강할 때 더 きっと를 더 많이 쓴다라는 거. 어, 자, 자기 주관적인 확신, 아주 강한 추측일 때, 자기 주관적인 음, 강한 추측일 때 きっと를 더 사용했다. 그리고 必ず는 습관이나 음, 상식적인 것 그런 거에는 이제 必ず만 더 씁니다. 그래서 약간 그 차이 기억을 해주세요. 결의, 뭐 의지 이런 거에는 같이 사용할 수 있다. ください, 뭐 てください도 오지만 여기 오지만 이런 거에도 또 같이 쓸 수가 있어요. 헷갈릴 수가 있는데 가장 초점인 것은 きっと는 주관적인 확신이 있을 때 きっと를 더 사용한다. 또 必ず는 음, 습관이나 상식적인 것 그럴 때는 必ず만 사용을 한다. 이렇게 차이를 하시고 어, 자, 문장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색이 안 좋으니 그는 틀림없이 병일 것이다. 확신하고 있죠. 顔色が悪いから彼はきっと病気だ。顔色が悪いから彼はきっと病気だ。顔色が悪いから彼はきっと病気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그녀는 분명 바쁠 것이다. 彼女はきっと忙しいだろう。彼女はきっと忙しいだろう。彼女はきっと忙しいだろう。 추측하는 거죠. 강한 추측을 나타냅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전화를 받지 않으니까 틀림없이 집에 없을 것이다. 電話に出てこないからきっと留守に違いない。電話に出てこないからきっと留守に違いない。電話に出てこないからきっと留守に違いない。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그때야 틀림없어. 그때다 틀림없어. あの時あの時だ。きっとそうだ。あの時だ。きっとそうだ。あの時だ。きっとそうだ。 강한 추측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きっと를 사용해 주세요. 자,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지금 와서도 오지 않으니 그는 틀림없이 오지 않을 거야. 추측하죠. 강하게. 今になっても来ないから彼はきっと来ないだろう。今になっても来ないから彼はきっと来ないだろう。今になっても来ないから彼はきっと来ないだろう。 자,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그런 식으로는 반드시 상대를 이길 수 없다. 없을 것이다. そんなやり方ではきっと相手に勝て勝てない。そんなやり方ではきっと相手に勝てない。そんなやり方ではきっと相手に勝てない。 자, 이렇게 해서 きっと 간단하게 문장 봤고요. 더 추가를 해 나가시면 되겠고요. 자, 必ず는 앞으로 나가겠지만 가장 큰 차이점은 자신의 주장이 강할 때, 확신이 추측, 아주 확실할 때는 きっと를 더 사용한다. 음, 必ず는 뭐 의지 강, 어, 결의 이런 것은 같이 상호 같이 쓸 수 있다. ください가 와도 같이 쓸 수 있다. 근데 必ず만 또 가능한 경우는 이제 습관, 또 결의 그리고 음, 상식적인 거에는 必ず를 더 사용한다는 거. 다음 시간에 또 必ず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ではまた.